오늘의 말씀은 잠언 26장 17절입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말씀의 제목은 화평의 도구입니다. 잠언 26장 17절에서 사용된 지나가다가 라는 단어는 간섭하는 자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자신과 상관없는 다툼에 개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를 본문에서는 마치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개는 애완용 개가 아닌 들개를 의미합니다. 팔레스틴에는 사나운 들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을 여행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들판을 헤매는 들개는 공포의 대상입니다. 애완견과는 다르게 들개는 사납기가 짝이 없고 무리지어 다니기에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런 개의 귀를 잡는 것은 너무나 무모한 짓입니다. 이와 같이 다투는 사람들에게 참견하는 것은 그들에게도 그리고 자신에게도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지랖이 넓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의 일에 참견하기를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때로는 도움의 행동이 불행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도와주려는 마음은 귀하지만 도움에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의 방을 무심코 들여다보던 어머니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유는 저질스러운 그림들과 사진들이 벽면을 채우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아들을 불러 호통을 치거나 그림들의 출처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다음날 벽 한복판에 독일이 낳은 유명한 화가 호프만의 빌라도 궁전의 그리스도라는 성화를 조용히 걸어두었습니다. 하룻밤이 지난 후 어머니는 아들 방으로 올라가 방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빽빽하게 걸려있던 저질스러운 그림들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오직 호프만의 성화만이 벽 한복판에 걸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모한 간섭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지혜는 다툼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십시오. 그래서 화평을 이루는 자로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지혜로 화평의 도구가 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